찬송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찬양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늘 새벽의 은혜를 주셔서 하루의 첫 출발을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하는 일에 이 땅에 많은 매였던 문제들이 풀어지는 은혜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확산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전체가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속히 하나님 여기서서 여기에서 해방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이제 자유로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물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소망 중에 즐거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꼭 응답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가 전체적으로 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바로 앞부분 십일 장까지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하나님의 의에 대한 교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교리로 끝나서는 안 되고 신앙생활에 완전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십이 장에서 십오 장까지는 기독교인으로서 어떻게 생활해야 될지를 말씀해주고 있고, 십육 장에 가서는 인사 말씀으로 이 로마서를 닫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십이 장 첫 부분에서는 성도들의 당연한 의무이고 당연한 첫 번째 신앙의 행동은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 신앙생활하면서 예배가 없는 봉사, 예배가 없는 어, 다른 어떤 신앙의 생활, 이것은 어, 좀 잘못되었다. 가장 우선은 신앙생활 가운데 예배가 첫 번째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행동 있는 예배가 우리들에게 이 로마 교회에 보여줬던 신앙생활의 첫 편인 것처럼 우리들도 성도의 당연한 의무는 예배라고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예배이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자기식으로 혹은 자기 편의주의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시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자기 편의주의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 정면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생활이 가장 먼저 돼야 되고, 두 번째로는 교회 내에서의 이제 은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로마 교회에도 어, 이 은사 문제가 좀 있었던 것을 알게 되어지죠. 은사 문제가 가장 크게 대두됐던 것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나 지금 여기 이 십이 장에 나타나 있는 대로 로마 교회에 있어서 은사가 문제가 되고 있죠. 은사는 좋은 것이고 신앙생활하는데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은사를 받아서 해야 되는 것이고 은사는 또 각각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인데, 즉 은사에 무슨 문제가 생겼죠? 이 로마서나 고린도 교회에서 똑같이 나타나는 것은 오늘 성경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라. 즉 교회 내에서 가장 위험한 은사는 뭐죠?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만 최고라고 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다 인정이 되어지고 남의 것은 인정이 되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공동번역에서는 이 단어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데, 여러분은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은사 문제가 자기 것만 최고라고 하다 보니까 자기 것이 최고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과대평가가 되어서 교회의 덕이 아니고 교회를 해치는 그런 은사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대평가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오늘 이 바울은 로마 교회에 이렇게 우리의 몸을 통하여서 어, 설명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 몸 안에 각 지체가 있듯이 그 지체의 어느 한 부분도 어, 뭐 덜 필요한다든지 더 낫다든지 그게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 지체로 가봅시다. 어떤 때는 어, 이 눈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냄새 맡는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말 잘하는 사람도 있고 듣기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또 손발로 열심히 말없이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지체가 손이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보고 있는 눈이 더 낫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지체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몸의 지체가 바로 이렇듯이 이 지체라고 하는 것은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나타나야 된다. 즉 은사는 우리의 교회 내에서 하나가 되어서 덕을 끼치는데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신앙생활하고 내가 신앙생활 판단하는 것이 최고라고 하다 보니까 지금 오늘도 우리가 겪고 있는 사회적인 문제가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또 심지어는 내 교회가 최고다.
이러한 이 과대평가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오늘날에 은사가 은사로 나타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은사가 교회를 해치고 성도들의 삶을 해치는 것으로 보게 되어집니다. 교회를 한번 생각한다고 하면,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떡하죠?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최대한 많은 봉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것이 과열이 된 거 아닙니까? 이상적인 교회는 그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함께 은사를 따라 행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손 역할하는 사람, 나는 이 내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 열심히 닦아주고 열심히 봉사해야지, 이렇게 되는 것이죠. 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지체들을 잘 좋은 곳으로 인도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체가 우리 몸 안에서 하나이듯이 교회 속에서도 은사가 함께 하나가 되어서 나타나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한 신앙생활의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이 은사가 함께 어우러져서 움직여질 때 교회가 안정적이고 교회가 평안하고 교회가 든든하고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사들이 과대평가는 하지 말아야 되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것, 이 눈의 역할을 하고 입의 역할을 하고 듣는 귀의 역할을 하고 손발의 역할을 하고 이런 지체들이 다 다르다 할지라도 공통적인 건 하나 있어야 된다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부지런함이에요. 부지런함. 눈도 부지런해야 되고 듣는 것도 부지런해야 되고 말하는 것도 부지런해야 되고 손도 부지런해야 되고 발도 부지런해야 되고 모두가 부지런해야 돼요. 그럴 때 이, 이 은사 주어진 한 지체 하나에서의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의 몸이 건강한 것처럼 교회도 그렇게 될 수 있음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탁월함이나 능력이 교회의 은사로서 한쪽으로 여러분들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부지런함으로 드러나야 된다고 하는 것이 바울의 오늘 이 교회 신앙생활의 은사론입니다. 부지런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성경에는 바로 열정, 열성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부지런은 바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에요. 나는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은 각각 다르지만은 하나가 되도록 해야 되는데, 섬기는 일이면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는 자는 최선을 다해서, 위로하는 자는 최선을 다해서, 구제하는 자는 최선을 다해서, 다스리는 자도 최선을 다해서, 긍휼을 베푸는 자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할 때 우리 모두가 한 지체가 건강하듯이 교회도 건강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제는 내 은사만 드러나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의 주어진 은사가 우리 교회 속에서 하나가 되어서 나타나서 우리 교회를 더 어, 오늘 우리 교회의 표어대로 거룩하고 또 따뜻하고 행복한 그런 지체들로, 교회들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삼백이십일 장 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특별히 은사 하나하나가 이제 교회 속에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은사들이 되게 해달라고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여러분의 가정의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